자, 팔 더하기 루트 십의 소수분이 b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. 자, 팔 더하기 루트 십. 아, 팔 더하기 아니라 루트 팔 더하기 루트 십이잖아. 얘가 얼마야? 이 점 얼마 얼마야? 얘가 삼 점 얼마 얼마야? 이거 합하면 좀 깝깝하네. 얘가 오 점 얼마 얼마인지 육 점 얼마 얼마인지 확인을 해야 돼. 어떻게 할까? 그냥 나 마음대로 한다. 이게 무리함수가 이렇게 있어요. 여기가 팔이고 여기가 십이야. 얘가 y equal 루트 x거든. 그러면 이렇게 하면 여기 중점 얼마지? 얘가 구잖아. 이 점이 이 점, 이 점의 중점이 여기가 얼마? 구를 넣었을 때 값이 얼마야? 여기가 삼이거든. 그러면 얘들 둘 더한 거는 삼보다 커 작아? 삼보다 더 작은 거 보이나? 루트 팔 더하기 루트 십을 이로 나눈 것은 요게 요 길이잖아. 요게 삼보다가 작아요. 따라서 루트 팔 더하기 루트 십은 육보다 작아. 아이고 참. 그래서 이 값은 육보다 작다는 걸 확인을 했고, 나는 이렇게 할게요. 맞나? y equal 루트 x의 팔과 십의 중점이 구니까 루트 구가 삼이니까 삼보다는 위로 볼록이니까 작으니까 그랬다. 근데 여러분 알아서 루트 팔 대충 구하고 루트 십 구하면 얘가 뭐보다? 육보다 작더라는 걸 확인. 당연히 오보다는 크고요. 따라서 자, 오에서 육 사이니까 이제 뭐라? 루트 팔 더하기 루트 십의 소수 부분은 얼만데? 소수 부분은 b라고 했는데 얘가 얼마? 루트 팔에다가 루트 십에다가 얼마를 빼? 아, 오 점 얼마니까 오를 뺀 게 이거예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계산해야 될 일이, 그러면 루트 속에 있는 b값 구하기 했으니까 b값은 뭐 지금 구했네? 이렇게 구해주면 돼. 이게 뭐 b는 루트 팔 더하기 루트 십 빼기 오더라. 이렇게, 이렇게 구해주고요. 두 번째는 이거 주어진 식의 값을 구하라니까 저기 주어진 식이 루트 b제곱 십 비 더하기 오예요. 루트 요거는 b 빼기 일의 제곱이고, 자, 그러면 여기서 보면 b 빼기 일은 얘가 소수 부분이니까 영과 일 사이잖아. 따라서 이 값은 마이너스 붙여 나와요. 그래서 b 빼기 일로 되지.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니까 요 마이너스 있고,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요거 계산하는 게 남아있어. 루트. 요거를 완전 제곱으로 고쳐볼까? 루트 b 더하기 오의 제곱 빼기 얼마? 이십이면 되나? 오케이. 자, 그럼 b 더하기 오는 여기 보자. b 더하기 오가 뭐예요? b 더하기 오는 루트 팔 더하기 루트 십. 이거의 제곱 빼기 이십 더하기 b 마이너스 일이고, 얘를 계산하면 두 개 더하면 열여덟. B 더하기 루트 오에 루트 십, b 뭐야? 팔, 루트 팔 더하기 루트 십이니까 더하기 이 루트 십팔 빼기 이십이에요. 더하기 b 빼기 일이고. 자, 계산하면 얘는 루트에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 나오니까 육 루트 이인가? 더하기 b 빼기 일이니까 b에서 일을 빼니까 루트 팔 더하기 루트 십 빼기 육이에요. 이렇게. 야, 이거 계산해야 되는데 한번 뭐 최선을 다해 봅시다. 얘는 어, 루트 이로 묶어내요. 그러면 육, 육, 육 빼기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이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십 빼기 육이고, 얘는 이중으로 풀면 되나? 조금, 조금 이상하네. 잠시. 자, 여기에 보면 오타가 나서 조금 힘들었어. 이십오로 돼 있어. 그러면 루트를 벗기면 얘가 b 더하기 오의 제곱의 루트고 루트 b 빼기 일의 제곱이잖아. 그러면 제곱하고 루트가 벗겨지면 절대값이 나오니까 절대값 b 더하기 오고 빼기 절대값 b 빼기 일이에요. 근데 b 더하기 오가 b가 소수 부분이니까 오를 더해도 양수니까 b 더하기 오고요. b 빼기 일은 얘가 소수 부분인 관계로 얼마? 영에서 일 사이니까 b 빼기 일은 음수. 그래서 절대값 풀면 마이너스 붙여 나오는데 여기 마이너스에서 그냥 그대로. 따라서 이비 얼마? 더하기 사예요. 위에 거 두 배를 하는 거야. 이 루트 이니까 두 배 하면 사 루트 이 더하기 이 루트 십. 두 배 하니까 빼기 십 더하기 사. 오케이, 맞나? 여기에다가 두 배를 하니까요. 그래서 답이 사 루트 이 더하기 이 루트 십 빼기 육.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. 오케이.